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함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침에 드리는 기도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주일 아침에 드리는 기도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침에 드리는 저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제가 주님께 제 사정을 아뢰고 주님의 뜻을 기다립니다. 자비로운 주님, 이 시간 제게 임재해 주셔서 제 마음에 기쁨과 평안을 가득 부어주시고 제 모든 길을 인도하셔서 오늘 하루의 시간이 주님의 사명을 이루는 복된 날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십 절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십 절입니다. 구약성경책 육십 쪽입니다.
우리 한 절 말씀을 같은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십 일 예수동행학교 오늘 하루는 지방회가 있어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같이 나눴던 우리 요셉의 가정 이야기 계속 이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의 제목은 죄의 본질을 아는, 죄의 본질을 볼 줄 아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죄의 유혹이 세지고 강해지면 결국 죄의 유혹에 넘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고백합니다. 아우, 유혹이 너무 세서 어떻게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반대로 죄 유혹에 끝까지 저항하고 굴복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물론 많지는 않습니다. 그럼 도대체 둘의 차이는 뭘까요? 그냥 단순하게 믿음의 차이라고 설명하기보다 조금 더 깊은 의미로 그 믿음이 도대체 계속 찾아오고 또 오고 또 오고 또 오고 끈질기게 찾아오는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그 믿음의 본질이 뭐냐, 오늘 본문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십 절 말씀 보세요. 이 보디발의 아내는 한 번 유혹한 걸로 끝나지 않고 여자로서의 모든 자존심 다 팽개치고 날마다, 히브리어는 욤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욤이 날이라는 뜻이에요. 영어로 day by day, 매일 만날 때마다 동침하자고 유혹합니다. 한 번 유혹은 거절할 수 있지만 이게 두 번, 세 번, 네 번, 열 번, 스무 번 이렇게 되면 이걸 거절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요셉은 어떻게 해요? 아예 안 듣습니다.
이 여인이 하는 말을 아예 안 듣습니다. 귀를 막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동침을 안 할 뿐만 아니라 아예 함께 있지도 않습니다. 유혹이 강하면 강할수록 유혹에 대하여 저항도 점점 더 강해집니다. 왜 그렇죠? 요셉의 시선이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말씀의 구 절 보세요. 구 절 중간에 그런즉 내가 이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그의 시선은 죄에 가 있고 그의 시선은 이 죄를 저질렀을 때 겪게 되는 고통에 가 있습니다. 큰 악, 악의 악은 히브리어로, 큰 악의 악은 히브리어로 라입니다. 나쁜, 해로운 이런 뜻이 있는데, 우리 나쁘고 해로운 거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죠? 몸에 안 좋죠. 대가를 지불하게 되죠. 콜라가 얼마나 시원하고 맛있습니까? 그러나 많이 먹으면 네, 여러 질병의 원인이 되죠. 달콤한 초콜릿이 얼마나 맛있습니까? 또 요즘에 나오는 디저트들은 또 왜 이렇게 맛있습니까? 근데 그걸 많이 먹으면 반드시 몸이 대가를 지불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통을 겪게 되어 있습니다. 시선이 유혹에 결국 넘어가는 사람은 시선이 어디가 있느냐 하면 이걸로 인하여 지금 당장, 나중에 아니라 지금 당장 얻게 될 즐거움, 얻게 될 이익, 여기에 가 있습니다. 즐거움과 이익에 가 있는 사람은 참으면 참고 참고 참지만 이익에 가 있기 때문에, 또 즐거움에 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거 즐거운 일이지만 하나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참는 거야. 한 번은 거절할 수 있습니다. 두 번도 거절할 수 있습니다. 세 번도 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복해서 계속 유혹의 강도가 세지면 결국 넘어가게 됩니다. 시선이 어디 가 있는 거예요? 유혹이 주는 즐거움에 가 있는 거예요.
유혹이 주는 이익에 가 있는 거예요. 아우, 주인 마님하고 동침하면 얼마나 행복할까? 얼마나 즐거울까? 또 주인 마님이 내 편 돼주시면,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지켜주시면 나한테 얼마나 큰 이득이 될까에 가 있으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하나님 보시니까 안 돼요. 아유, 나를 신임하고 계신 보디발 주인을 생각해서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하지만 날마다 날마다 그 유혹이 계속될 때는 결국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요셉의 시선은 어디에 있습니까? 요셉의 시선은 하나님께 있고, 그리고 이 유혹이 장차 가져다 줄 고통, 눈물, 그리고 아픔에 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을 생각해서, 나중을 생각해서 그 고통이 보이니까 야, 정신 바싹 차려야지. 여기서 넘어가면 진짜 큰 대가를 치르게 돼. 고통에 가 있습니다. 이 유혹이 나를 즐겁게 해줄 거야. 나를 기쁘게 해줄 거야. 그렇지만 나는 참을 거야. 그러면 못, 결국 못 참게 됩니다. 그러나 이 유혹이 반드시 나한테 고통을 주는데 그냥 고통을 주는 것이 아니라 끔찍한 고통을 줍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간통하고 나서 그 집안은 상상할 수 없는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나중에 그 고통 중에 제일 끔찍한 고통은 가장 사랑했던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서 결국 압살롬을 죽여야 했을 때 다윗은 그 아들을 붙들고, 그 잘생긴 아들, 그 똑똑한 아들, 머리가 허리까지 내려왔다 그래요. 그래서 그냥 이스라엘 땅에 있던 모든 여자들이 가장 흠모하고 사랑했던 멋진 남자 압살롬, 그 압살롬이 죽은 시신을 붙들고 다윗이 내가 널 죽였다 그러면서 통곡하면서 웁니다. 쓰디쓴 고통을 겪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끔찍한 고통을 겪습니다. 요셉은 시선이 거기에 가 있는 거예요. 다윗은 시선이 거기에 가 있지 못했어요. 그래서 옥상에서 다른 부하들은 다 전쟁을 나갔을 때, 홀로 있을 때 그 달콤한 유혹, 지금의 유혹 참고 참고 참아보려고 했지만 그 유혹, 그 달콤함에 시선이 가 있고 그 즐거움에 시선이 가 있고 그 궁금함에 시선이 가 있으니까 결국은 그 유혹에 넘어가게 되고 그걸로 인하여 끔찍한 인생, 그 이후에 그의 인생에 지독한 고통을 겪는 그러한 아픔을 겪게 됩니다. 어디에 시선이 가 있는가? 하나님이 죄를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죄를 짓지 말라 하시는 이유는 거기에 고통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 그런 고통은 겪지 말라고 하나님이 죄를 짓지 말라 하신 겁니다. 죄를 짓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죄에도 분명히 유혹이, 죄, 죄에도 분명히 어떤 즐거움이 있습니다. 이익이 있습니다. 담배 피는 사람들은 담배를 필 때, 한 모금 빨 때 거기서 뭔가 편안함을 느낀다고 합니다. 뭔가 유익이 있고 이익이 있으니까, 즐거움이 있으니까 하는 겁니다. 술을 마시는 분도 술 한 잔 걸치면 근심과 걱정이 다 사라진다고 합니다. 뭐 실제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기분만 그러겠죠. 그런데 어쨌든 거기에 마음을 빼앗겨 있는 사람은 거절하지 못합니다. 끊지 못합니다. 그러나 죄의 본질을 볼 줄 아는 사람, 죄가 뭔지를 아는 사람, 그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든 죄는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그 대가는 끔찍합니다. 어떤 아버지가 바람 폈습니다. 다 들통났습니다. 아내는 예수 믿는 분이라 용서했습니다. 지옥 같은 고통으로 하나님과 씨름하다가 결국 용서했습니다. 함께 살게 됐는데 아내는 용서했는데 아들, 딸은 용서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 새벽 일찍 아들, 딸들이 깨기 전에 출근했다가 밤늦게 아들, 딸들이 잔 다음에야 집에 겨우 들어옵니다.
매일 그렇습니다. 얼마나 끔찍한 고통인지 모릅니다. 아내에게 용서받았더라도 자녀들에게 용서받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자녀들에게, 내가 사랑하는 내 아들에게, 사랑하는 내 딸에게 아버지로서의 존경을 받지 못하고 멸시와 조롱을 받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것처럼 끔찍한 일은 없습니다. 그건 아버지에겐 지옥입니다. 새벽에 일찍 나갔다가 밤에 늦게 들어오고 어쩌다가 집에 있으면 아주 멸시하는 눈으로 바라보는 아들의 눈을 봐야 됩니다. 정말 인간으로 보지 않는 딸의 눈을 봐야 됩니다. 그러면 미안하다고 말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요. 그 고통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그걸 보고 그걸 안다면 절대 그 유혹에 넘어갈 수 없습니다. 유혹에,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죄의 유혹을 이기고 죄의 유혹에 승리하는 삶은 그 죄의 본질을, 죄의 악의 본질을, 그 결국의 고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죄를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나는 어떤가? 나는 어디에 시선이 있는가? 믿음의 부모로 나는 어디에 시선이 있어? 내 자녀들에게 죄의 본질을 정확하게 볼 줄 아는 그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 그 믿음을 자녀들에게 잘 삶으로 가르칠 수 있는 본보이는 삶을 살고 있는가 점검하고 확인하는 복되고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저희는 어리석어서 지금 당장의 즐거움, 지금 당장의 편안함, 지금 당장의 이익만 보고 죄의 유혹에 넘어갈 때가 있었습니다. 그 끔찍한 고통은 생각하지 않고 그 끔찍한 주여 아픔은 생각하지 않고 지금 당장의 즐거움, 지금 당장의 평안함, 지금 당, 당장의 이익에만 눈을 주여 시선을 잃어버리고 빼앗기고 그렇게 유혹에 넘어갈 때가 많았습니다. 이제 주여 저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 각성시켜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께서 사랑하셔서 죄에 대하여 말씀하실 때 그 사랑의 배후에는 자녀가 고통을 겪지 않도록, 자녀가 고통을 겪지 않기를 바라는 아버지의 간절한 마음이 있는 것을 알고 주여 이제는 모든 유혹에 대하여 그 본질을 볼 수 있는, 죄의 본질을 볼 줄 아는 믿음의 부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자녀들에게 그것을 아버지여 주님 믿음의 삶으로 본보일 수 있는, 삶으로 가르칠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아버지, 신실한 믿음의 어머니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배를 위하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만 어, 지방회 때문에 오십 일 예수동행학교를 오늘 하루만 쉬고 내일부터는 다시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착오 없도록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예배를 위하여 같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을 붙들고 함께 우리 뜨겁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 장소를 보혈로 덮어 보호해 주시고 예배를 방해하는 원수 마귀를 물리쳐 주옵소서. 목사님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영과 혼과 골수를 쪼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재정과 예산을 채워 주옵소서. 성도들의 예물을 받으시고 가정과 사업장과 직장을 충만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두 손 들고 함께 주님 세 번 부르짖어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